이번 4153 vs 5 3 3 대결에서 4 1 5 3호를 출전시키는 덕이의 교통사상 덕입니다4 1 5 3호는 대차전 4강 로얄 시절부터 대차 50% 저상에서도 아주 얌전하고 상태좋은 14년씩 저상이었는데요. 어느날 그 얌전하고 상태좋던 4 1 5 3호가 무섭게 변해버렸습니다. 대체 엔진에 뭘 어떻게 했길래 로켓이 발사되는 소리가 나는 조상이 된 걸까요? 어 이거 참 이럴 땐 영상으로 직접 보시면 알수 있답니다. 다 같이 나락간 사이5삼 영상 보러 갑시다. 다음은 황안리 해수욕장입니다. 아, 여담으로 얘랑 같은 연식인 4일 19도 최근에 날아갔는데, 타보실 분 타보세요. 드론 엔진이잖아요. 좋아하시면 절대 그러다가 큰고단쳐요 음, 여기서 갑자기 정체가 발생하네요. 왜 하필 여기서 정체가 다음은 동방시장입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부산 시내버스 본인 연령에 맞는 교통카드를 사용하여 더욱 편리하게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아니 4293번트 끝난 거 아니었어요? 네 맞아요 뭐가 맞지? 끝난 거 아니었습니다 <laughs> 오늘 나 덕분에 시청자분들 이 12345번째 귀태라당하고 마침 전세네 오 아주 좋아 밀라교입니다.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일단 최종 승자 판매을 다시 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의 네, 사회조선 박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4 3호잘 보고 오셨나요? 이번엔전4 2 3호보다 엔진은 좋지만 차상대가 별로인 5 9 3 3 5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3년 유튜브에서 온 차량인데 도색부터 아무도 생기고서. 만약 4153이었다면 부드럽게 지나갔을 이 길을 5 5 3 3호 엄청 덜컹하면서 지나갑니다. 자세히 보니 보덕적 동들 중한 개가 요의 노란봉이 아닌 쇠봉으로 바뀌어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저는 조용히 하고 있으니 5533호의 잡소리가 얼마나 심한지 들어보세요. 음. 엄청나죠? 그나마 보덕석이라 잡음이 잘안들 텐데, 이제 뒤로 가면 지옥이 시작될 겁니다. <laughs> 일단 55345인데 보입니다. 대우 특유의 플라스틱 좌석이 보이네요. 브레이크 솜이 좀 심각합니다 아니 여기 과속방지턱이 있는데 어떻게 이런 잡소리가 나는 걸까요? 아니, 저기요. 이거 차가 가서 가부서지는거 아닙니까? 나사 떨어지는 소리 뭐야 이거 서 참고로 승차감 카운티가더가아요 하다가 허리가 나갔어요. 허리 디스크 걸릴 뻔 했다고요. 신현대 일대는 어떻게 지나갈까요? 잠시 후방지턱을 넘습니다. 자, 일단 중급 보스 상당주의 대방지턱입니다 아니, 잡소리 싫어해요? 이제 모스신현대 입장 광채통은 없습니다. 사주세요. 으아, 커리가 나왔어. 뭐야, 근데? 아, 신에 대해서 내릴까를 1번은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미 허리가 나와버렸으니까 그냥 계속 탔습니다 가야 되죠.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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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안돼 통과 줘. 멈춰 멈춰. 제발 그만해. 나나 나 무서워. 이러다가 다 죽어. 그만해. 드디어 곧 내립니다! 허리 이왕 위에 다시 버덕 속으로 온 케이크. 5933의, 5933의 명물, 문 열리는 툭도웃시죠마지막은 야경 풍경으로 보시죠. 미답 잡소리. 드디어 잠시후내립니다 아, 하루라도 빨리 내리고 싶네. 간단하게 타봤습니다 4153보다 엔진 상태는 좋았지만 차량 상태만큼은 4153보다 훨씬 나빴고 잡소리가 엄청 많이 났던 버스 이야 이거 참 승자 선출이 기대됩니다 네 KM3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잠시 후 덕이님의 승자 선출이 시작됩니다 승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기대해주세요 그럼 저는 이만 바이 최종 승자를 선정하기 위해서 덕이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에 대결한 차량은 인스코트상 자이로이드 이기고자 오고 3상죠 자, 이번 대기는로 이왕이면 42번, 아이로 35번은 승입니다 이번 개그 영상도 재밌게 잘 보셨나요? 조만간 또 뭐, 새로운 대결 영상을 몇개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So 그때도 재밌는 걸로 like 많이 찾아오고요. 더비와아 케이 합본플라도 재밌게 시청자 수는 수천가울 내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so 그 재밌는 콜라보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